이거 한국에도 있었어, 씨발.
당사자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경험하고 있지만 자신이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유를 모른 채 특별한 위험이 없는데도 안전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고 상황에 비해 과도한 분노를 느낄 수 있고요.
처음 봤어. 4개월 전이야, 근데, 씨발. 뭐야?
당사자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경험하고 있지만 자신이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유를 모른 채 특별한 위험이 없는 킹덕트 스토닥의 원은수입니다. 나르시시스트에게 장기간 지속적으로 심리적 학대와 통제를 받는 경우, 즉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비난, 평가절하를 받고 없는 사람인 듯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며 모든 잘못에 대해 책임을 전가받고 경제적으로 통제를 당하며 철저하게 고립된 채 지낸 경우 복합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C-PTSD 증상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.
야, 나르시시스트. 맞았어. 야,
특히 나르시시스트 부모 밑에서 육체적인 체벌을 과하게 당하거나 가정폭력에 노출되고 지나친 비난과 폭언이 남발되거나 무관심 속에 제대로 된 돌봄이 제공되지 않은 경우, 심지어 성적인 학대가 일어나는 등 아이가 반복적으로 이런 외상적인 경험들에 노출되었고 자신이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없다는 무력감이 지속될 때 복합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발병할 수 있고 이 증상들이 성인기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
씨발. 주사위 0만 던져줬지. 주사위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야, 저게. 내가 주사위 저거 결정론적 사계관이지.
C-PTSD 증상들은 다음과 같아요. 가장 대표적으로 감정적인 플래시백을 경험할 수 있는데 과거의 외상적 경험과 관련된 강렬한 감정들, 즉 극심한 공포나 두려움, 무력감과 절망감, 우울감, 좌절감, 죄책감, 그리고 격한 분노를 경험할 수 있는데 트라우마 상황 자체를 기억하지 않아도 당시 느낀 감정만을 다시 경험하는 현상이에요.
플래시백? 악마 왔을 때 이거 뭐야? 어떻게 알지?
그래서 당사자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경험하고 있지만 자신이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유를 모른 채 그 감정에 압도될 수 있어요.
어떻게 알았어?
그래서 특별한 위험이 없는데도 안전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고 상황에 비해 과도한 분노를 느낄 수 있고요.
기억상실.
또 다른 C-PTSD 증상으로는 근거 없이 자신이 문제가 많고 결함투성이라고 여기고 아무런 가치나 쓸모가 없는 존재로 치부하는 등 스스로에 대해 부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어요.
근데 이거 예언서에 있는 내용이잖아. 이걸 어떻게 알았지?
그래서 실제로는 일터에서 또는 가정 안에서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이 능력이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믿을 수 있어요.
야, 이분 최고다. 누나, 누나 최고야.
그리고 작은 실수라도 하면 심하게 자책하고 그 잘못에 대해 곱씹고 반추해요.
와우.
또 다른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힘들어서 관계를 깊이 있게 맺는 것이 어려울 수 있고 그래서 누군가와 친밀해지는 것이 불편하고 반대로 안정적인 관계 안에서도 상대가 자신을 금방 떠나버릴 것 같은 두려움을 경험해서 상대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.
나 이거 미국 예언서에서 본 건데? 존나 불편해. 똥냄새만 맡으러 내가 먼저 떠나지, 그래서.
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려면 자신이 무조건 상대방을 맞춰줘야 한다고 여기면서 주변 사람들의 무리한 요구들에 다 수긍할 수 있고요.
내가 통제해야 돼.
그리고 혹시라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지 예민하게 주변을 살피고 그래서 항상 날이 서 있고 불안하고 만성적으로 피로감을 느끼거나 두통, 소화불량, 어지러움증, 두근거림, 가슴 답답함, 근육통 등의 신체 증상이 지속될 수 있어요.
어허, 다 받아주지. 씨발. 야, 이거 이 누나 예언서 낭독하고 있는데?
또 머리가 멍해지고 감각이 둔해지는 등 해리 증상을 경험하거나 특정 상황에 대한 기억력이 급격히 감소할 수 있고 감정이 무뎌져서 즐겁거나 행복한 감정을 못 느끼거나 반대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과거 또는 현재의 정서적인 학대와 외상적인 경험들이 마치 내 탓인 마냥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서 일어난 일이라고 근거 없이 믿으면서 만성적인 죄책감과 수치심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.
해리포터? 와, 이 누나 찐이다. 저도요.
실제로 장기간 반복되는 정서적, 신체적 학대는 뇌의 스트레스 반응에 크게 영향을 끼쳐서 트라우마에 대한 기억과 감정을 처리하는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.
저도 전 4차 각성입니다.
특히 불안과 공포감을 조절하는 뇌 부위인 편도체와 기억에 관여하는 해마, 판단력에 중요한 전두엽 부위가 영향을 받고요. 그래서 어린 시절 주 양육자가 나르시시스트였거나 성인이 되어서 특정 나르시시스트와 긴밀한 관계가 이어지는 경우 당사자는 CPTSD 증상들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생각과 감정들이 CPTSD 증상임을 자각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이 증상 자체로 인해
이게 나네요. 야, 내가 댓글 달아줬어. 좋아요 눌러주고. 여기 맞네. CPTSD. 와우. 와우, 이게 존나 많네. 씨발, CPTSD 환자들. 형들 여기 있었어? 와우, 씨발. 형들 내가 좋아요 다 눌러줄게. 이 씨발 여기 다 있었네. 야, 이 누나 찐이다. 야, 이거 찐이야, 씨발.
나르시시스트와의 학대적인 관계에서 벗어나거나 관계 양상 자체에 변화를 주는 것이 크게 방해받을 수 있어요. CPTSD 증상의 일환으로 자신에게 큰 결함이 있다고 굳게 믿고 만성적인 무가치함을 느끼다 보니 자신이 더 나은 관계를
와, 좆되네. 야.